경주의 한 시골 마을. 작은 병원이 자리 잡고 있다. 오전 9시 회진 시간.
안녕하십니까. 우리 선생님 어디 갔습니까? 그 볶음곡식은 잘 챙겨 드십니까?
이곳에 입원한 사람들은 대부분 암 환자들이다.
지금 양이
우리 여전한 집이니까. 뭐 진통제.
어제 잠을 잘 못 주무셨습니까?
또 다른 병실, 곧 퇴원을 앞둔 환자가 있다.
왜요?
예?
왜 잠을 잘 못 주무셨어요?
홍정인 씨는 한 지방대학의 교수다.
오늘 뭐 기력도 괜찮으시고요.
지난해 간의 종양이 터져 응급수술을 받았다.
암인 줄 모르고 있었는데 터졌어요. 그리고 피가 터져서 이렇게 이제 복수가 아니라 복혈로 되어가지고 응급실에 들어갔다가,
아니, 그동안도 계속 그랬습니까?
홍 교수는 수술 후 항암 치료를 포기하고 이곳에 왔다.
어제는 좀 심했다, 그죠?
4개월 만에 다시 강의를 시작할 정도로 그의 건강은 호전됐다.
들어오기 전에는 제가 색전술 한 3번 하고 이제 보통 그 몸이 저하 상태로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 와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자연식 주로 이제 채식 위주로 하니까 또 하고 나서 또 산행도 하고 여러 가지로 몸이 많이 좋아졌죠.
그 우리 맨발의 사나이.
매주 수요일 아침,
우리 산행대장 아직 안 쏘셨습니까?
환자들은 병원 근처 산을 함께 오른다.
네. 그냥 뭐 올겨울에 들어가면 들어가는 거고, 봄에 들어가는 거고.
이들에게 산행은 일반적인 산행이 아니다. 숲을 이용해 환자들의 면역력을 높이고 암을 치료하기 위한 한 방법이다.
지금부터 땅 에너지를 이용한 자연 치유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팔다리 쭉 뻗으시고요. 온몸에 힘을 빼고 내 몸을 땅에다가 다 맡깁니다.
숲에서는 환자들의 심리적 안정을 돕고 자연의 에너지를 흡수하기 위한 기수련이 진행된다.
자, 지금부터 예, 그 나무의 에너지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또 이 또 음이온이 암세포를 억제하는 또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적당한 운동을 해야 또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면역도 올라가고.
이 병원의 암 치료법 중 하나가 바로 자연식 식이요법이다. 견과류와 제철 채소, 그리고 과일은 식단에서 빠지지 않는 중요한 식재료다.
육류와 생선을 배제하고 제철 채소를 간단하게 조리한 반찬, 밀로 만든 고기, 그리고 해초류 위주의 식단이 제공된다.
제일 기본은 이제 완전 곡류와 이제 채소, 채식 위주의 식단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현미 오곡밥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볶은 곡식인데, 이건 오곡 통곡류를 밥을 해서 말려서 볶은 겁니다. 그래서 특히 이 볶은 곡식은 이제 소화 흡수가 잘 되고, 예, 또 영양가가 풍부하죠.
하루에 두 끼, 이렇게 준비된 음식을 환자들은 자신의 기호에 맞게 선택해 먹고 있다. 저녁에는 떡이나 과일 등 소식 식단이 제공된다.
자연식으로 하면은요, 속이 편해요. 속이 편하고, 뭐, 처음에는 자연식만 하니까 영양이 부실한 줄 알았는데, 이걸 저는 오랫동안 먹고 보니까 부실하지가 않더라고요.
10년 전 위암 수술을 받은 이경옥 씨. 3년 전에는 폐암 4기 진단을 받았고 최근에는 간으로까지 전이됐다.
예, 좋습니다.
그녀는 몇 년간의 항암 치료에도 건강이 호전되지 않아 6개월 전부터 이곳에서 자연치유를 받고 있다.
예, 뭐 배도 괜찮네요. 또 그래. 최근 검사에서는 이제 빈혈도 좋아지고 영양 상태 뭐 백도 좋아지시고, 그다음에 이제 백혈구도 많이 올랐습니다. 예, 백혈구도 오르고 림프구도 오르고, 그래서 이제 면역 상태가 많이 개선된 거죠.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간 기능도 이제 정상 범위 내로 좋아진 상태입니다.